아우, 팔월 이십팔일 월요일, 여기는 여의도 교직원공제연합회 오풍연 이사님 사무실에 기운받으러 왔습니다. 새벽을 여는 남자 오풍연 이사, 앞으로 더더욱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승승장구하시길 기원드리면서, 아, 이 책 만든 지가 벌써 십 년이 됐습니다. 앞으로 십 년 후 더 큰 발전이 있으시길 기원드리고, 이 책은 까지 비밀, 지난주에 막 나왔는데 정철화 박사, 와, 주문이 오늘 현재까지 구백오십 권 주문받은 아주 멋진 책입니다.
감사합니다.
리더의 일곱 가지 비밀 한번 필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와, 이 책도 지난주에 나왔는데 사법고시와 행정고시 양과를 합격한 당신은 꼰대인가 멘토인가, 충북 보은 출신인데 만능 박사입니다. 못하는 것이 없이 골프도 칠십 대 치고 행글라이더, 뭐 수상스키, 와, 머리 좋은 사람이 만능 체육인인 걸 알고 깜짝 놀라 한번 필독해 주세요. 이 책은 달빛.